저희가 그때 말씀드렸던 김건희 그 국민일보 사진 논란 있잖아요. 사진 합성에 대해서 이게 말이 많았나 봐요. 우리가 처음 했나?
네. 우리가 처음 했죠.
그죠? 네.
유튜브에서는 우리가 처음 했습니다.
여러분, 이 사진을 잘 기억해 주십시오. 요 표정, 요 표정하고 요 표정 잘 기억해 주십시오. 이렇게 된다.
야, 정말 우리 기레기들 잘 빱니다.
<laughs>
네덜란드 왕비가 온 유럽에 다 소문난 전화 소녀를 앞에 두고 나는 케이팝 좋아, 나 EDM 좋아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는 거 여러분 믿어지세요?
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잘랐대. 이렇게 해가지고 사진 이렇게.
센스 있어, 센스 있어. 야, 이거는 정말 뭐랄까, 신의 한 수네요.
네. 야,
저게 흰 줄 하나 딱 나오니까 봤지? 우리는 합성한 게 아니다?
손톱이 다 잘렸네.
따로따로 올린 거야? 라고 하면서 해결했다는 거죠.
네.
와, 정말 그 정권의 그 언론이다, 진짜.
네.
와.
웃기다.